안녕하세요. 아라유예요. 여기는 지금 푸꾸옥입니다. 푸꾸옥! 예! 멀미나는 거 아니죠? <laughs> 저는 지금 일하러 왔어요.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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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좀 많이 더러워요.
아, 그래요?
쓰레기도 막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렇구나.
아부도 딱 오더니 너무 많이 변했다고.
네, 근데 이제 이쪽 사이드는 원래 개방이 안 됐었어요.
네.
그냥 레스토랑 소유였어가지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다 오픈을 해버려서 아무나 오게 되니까 쓰레기도 막 아무데나 버리고 이렇게 좀 변했는데.
네. 아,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네다, 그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쪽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있을 거예요.
네. 네.
이쪽이 조금 그나마 깨끗한 편이어가지고 네, 좀 많이 변했어요, 사오비치가 예전에 비해서는.
아, 아. 사진 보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맑고.
그게 이제 <laughs> 이쪽을 보고 찍어서 그렇고, 네, 이쪽은 조금 가격이 좋지는 않아요.
아, 그나마 이쪽이? 아, 이쪽? 아,
좀 관리를 이쪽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레스토랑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아, 쓰레기도 막 줍고 하는군요.
예. 그래서 조금 이쪽이 깨끗하고 그래서 거의 사람들이 사진 찍으면은 다 이쪽 사이드에서 사진을 찍고 가는 편이고요.
아, 그렇네요.
이건 돈 내야 돼요.
유료였어! 유료!
이거 저희가 페이 해드릴게요.
이거 그네 유료래요, 유진씨. <laughs>
이거 다 저희가 페이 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네를 돈
그네가 유료래요. 일시, 백, 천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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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원.
1,000원이야, 1,000원.
2만 원 내면 이 그네를 살 수 있습니다.
노래 너무 폭신폭신하고 예쁘다.
그니까. 여기 레스토랑 이용객만 여기 비치를 이용할 수 있대요.
쏜다.
너무 웃긴다.
1,000원이야? 한 번 탈 때.
한 번 탈 때? 안 내려야 돼.
한 번 타고 절대 안 내려야 돼.
안 내려야 돼. 평생 안 내리면 탈 수 있어요. 베트남 춘향이가 될 수 있는 그네. <laughs> 이몽룡은 없음. 근데 대신 유료예요.
아. 저렇게 된다고. 예쁘다. 들어가야겠다.
발만 담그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발만 담글게요. 아, 역시 관리하는 비치의 위험.
근데 진짜? 저기랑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람도 없고, 사람도 없고 깨끗하고, 이쪽 여기에 저기가 레스토랑인데 저기에 이용객만 여기 비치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람도 없고요. 엄청 깨끗하고, 지금 저쪽은 개방된 비치인데 걸어오면서 살짝 보여드렸는데 사람도 많고 쓰레기도 많고, 네. 이거 보세요. 이쪽이 훨씬 이쁘고 깨끗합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저기서 점심 먹고 한다고 치고 일로 와서 놀 것 같아요. 여기 모래가 엄청 고와요. 진정, 진심. 이거 보세요. 완전 고와요. 거의 무슨 그 촉촉이 모래 느낌이에요. 촉촉이 모래. 아, 진짜 너무 좋다.